자, 안녕하세요. 저는 제이오알 채널입니다. 이번에는 한번 협동게임을 준비해봤는데요. 그냥 협동게임이 아니라 컵 쌓기 협동게임입니다. 근데 그냥 하면 너무 쉽죠?
와우!
그래가지고 이런 여기 컵마다 이런 수도 이름, 나라 이름, 그리고 랜드마크 이름들이 써져 있는데요. 아, 불 아파. 방금 이렇게 해가지고 불이 아파요. 아, 그리고 이거를 다 섞어 놓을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알맞은 나라랑, 아니, 알맞은 수도랑 랜드마크를 이 나라 컵에다가 꽂는 거예요. 근데 순서는 이 나라 컵이 있으면은 수도 컵, 그런 다음 랜드마크 컵입니다.
근데 근데 그 상품도 있습니다. 왜냐면 그 제한 시간만에 성공하면 카레 카메 카메라 카메라맨이 아이스크림을 사주고요. 그리고 만약에 실패 실패를 하면 일반 물을 그냥 마시는 게 그 어, 안 좋은 <laughs> 상품입니다.
이제 도구 만드는 걸 알려드릴게요. 준비물은 고무줄 한 개, 그리고 끈, 끈 세 개인데 저 지금 한 개만 보여줄게요. 그리고 자, 일단 요거를 반으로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음, 딱 해줍니다.
친구요.
딱 이렇게 딱 하고 조금 이렇게 벌려줘요. 그다음 고무줄 한 개로 여기를 이렇게 덮어줍니다. 그다음 여기 끈 두 개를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돌려서 하는 걸 세 개를 만들어서, 근데 저는 이미 이렇게 만들었거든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게임을 진행하도록 할 겁니다.
이렇게 이렇게
시작 전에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.
준비 시작.
자, 협동 게임을 통해 나라도 알아봤는데요. 간단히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캄보디아의 수도는 푸노, 아예, 프놈펜이고요. 그리고 거의 랜드마크는 <laughs> 앙코르와트입니다. 앙코르와트는 불교의 사원인데요. 십오 세기에 버려졌다가 숲속에 파묻혀졌는데, 근데 십구 세기에 프랑스인들이 발견해서 어, 이제 랜드마크가 된 거죠. 자, 그리고 카, 이집트, 왜 순서가 이상하지? 이집트의 수도 카이로고요. 그리고 어, 이집트의 랜드마크는 피라미드입니다. 피라미드는 무덤이죠.
나라 이름은 호주고요. 거기 수도는 캔버라. 거기에는 랜드마크가 오페라 하우스라고 공연장이 또 있어요. 그리고 미국은 수도가 워싱턴 디씨고요. 그리고 랜드마크는 자유의 여신상이라고 프랑스가 선물해준 그런 좋은 선물이에요.
어, 나라 이름은 영국이고요. 그리고 수도는 수도는 런던입니다. 그리고 어, 그 랜드마크 이름은 빅벤입니다. 다들 아시죠? 그 약간 시계탑. 그리고 이건 이탈리아입니다. 이탈리아는 그 로마, 이탈리아는 로마가 수도고요. 랜드마크는 피사의 사탑입니다. 피사의 사탑은 십오 도 정도 기울여져 있는데 지진이 나도 끄떡이 없대요.
자, 오늘은 한번 이렇게 협동 게임을 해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 재밌었나요? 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안녕!